이어서 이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 중 하나를 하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 마이너스 y 전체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. 이때 우리가 여기 좌변에서 우변으로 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라고 배웠죠? 바로 전개라고 했죠. 식을 전개했다. 그 다음에 우변에서 좌변으로 가는 것을 뭐라고 한다라고 배웠을까요? 바로 인수분해라고 했습니다. 인수분해. 자, 인수분해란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수로 나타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식을 만약에 풀 때 우변의 것을 좌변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쉽게 풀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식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. 어떻게 적을 수가 있냐면은 이 친구는 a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곱하기 그 다음에 육 비 그 다음에 더하기 육 비 전체의 제곱 이렇게 적으면은 아, x가 a구나. 그 다음에 누가? 여기 있는 y가 바로 육 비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, 여기 나와 있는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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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스 육 비 전체의 제곱이다. 요렇게 답을 할 수가 있는 문제인데요. 사실 이 공식을 모르고 있어도 뭐 알면 좋지만은요, 모르고 있어도 우리 중학교 때 했던 인수분해 식을 써서 바로 또 풀이를 할 수가 있어요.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 여기 다시 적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비 곱하기 육 비라고 할 수 있죠. 맞죠? 그러면 이제 밑에 요렇게 적을 수 있죠. 어떻게 해요? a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고요. 그 다음에 어, 육 비 곱하기 육 비라고 할 수 있지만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붙여서 요렇게 적을 수 있죠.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떻게 a 빼기 육 비 곱하기 a 마이너스 육 비 요렇게 해서 얘는 a 마이너스 육 비가 두 개니까 어떻게 요렇게 답할 수 있다. 앞서 했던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푼 거랑 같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이 번 문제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문제를 이제 풀기에 앞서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 중 하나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b 곱하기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요 공식을 쓰면 돼요. 그래서 누가 a냐? 이 친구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, 자, 검은색으로 할게요. 자, 구 엑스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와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고, 구 엑스를 a라고 보고 오 와이를 b라고 보면은 이거는 그냥 풀리는 거죠. 그래서 구 엑스 더하기 오 와이 곱하기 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이렇게 답하면 됩니다. 인수분해 되었잖아요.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수로 나타내었죠. 할 수 있겠죠?